성경 퀴즈입니다. 에스더의 사촌이자 그녀를 양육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모르드개. 에스더가 왕비가 된 나라는 어디인가요? 페르시아. 어떻게 해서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나요? 왕비의 폐위. 왕 아하수에로가 폐위시킨 첫 번째 왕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와스디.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계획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한 유명한 말은 무엇인가요? 내가 왕위에 있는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에스더가 금식한 기간은 며칠이었나요? 삼 일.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때 무엇을 각오했나요? 죽음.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갔을 때 아하수에로 왕은 어떻게 했나요? 왕의 금홀을 내밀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 준비한 나무의 높이는 얼마나 되었나요? 오십 규빗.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 나무를 준비한 하만은 어떻게 되었나요? 모르드개를 달려던 나무에 달렸다. 에스더서에서 유다인을 위한 기념일로 제정된 절기는 무엇인가요? 부림절. 모르드개가 받은 높은 지위는 무엇이었나요? 왕 다음 가는 높은 지위. 하만의 민족은 무엇인가요?
아말렉 족속. 에스더의 히브리 이름은 무엇인가요? 하다사. 에스더가 왕에게 자신의 민족을 밝힌 연회는 몇 번째 연회였나요? 두 번째 연회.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읽게 한 책은 무엇인가요? 왕궁일지. 에스더가 왕비가 된 과정에서 그녀의 외모는 어떻게 묘사되었나요? 아름답고 고운 용모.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는 날짜를 정하기 위해 사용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제비를 뽑음. 에스더가 왕에게 두 번째 연회를 요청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하만의 계략을 폭로하기 위해. 부림절의 기원을 나타내는 단어, 부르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제비뽑기. 하만의 계획이 담긴 왕의 조서는 어느 지역까지 전달되었나요? 전 페르시아 지역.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때의 마음가짐은 어땠나요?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유다인들에게 요청한 것은 무엇인가요? 금식과 기도. 모르드개가 왕을 구한 사건에서 그는 어떤 음모를 폭로했나요? 두 내시의 암살 계획. 에스더가 두 번째 연회에서 왕에게 고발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하만. 왕이 하만을 처형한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 세운 나무의 달림. 하만의 아내 세레스는 남편에게 무엇을 조언했나요?
모르드개를 없애라고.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기 위해 사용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왕의 인장을 받은 조서 작성. 하만의 음모가 드러난 후 왕의 반응은 어땠나요? 분노함. 하만이 모르드개를 대적하기 위해 취한 첫 번째 행동은 무엇이었나요? 왕에게 조서를 제안. 하만의 아들은 몇 명이었나요? 열 명. 왕이 모르드개의 공로를 알고 하만에게 내린 명령은 무엇인가요? 모르드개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말을 태우라. 하만의 몰락 이후 왕이 내린 새로운 칙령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유다인이 스스로를 방어할 권리.